14분쯤에
예.
그 다음에 잭스가 뭐 사이드하고 있는데 2차까지.
예. 근데 이제 제가 갱을 가는 게 맞냐? 아니면 제
아, 그래서 샤코가 그걸 막아주러 오는 게 맞냐 아니냐?
예 예예. 맞습니다.
피오라는 2차를 제가 막을 테니까 딴 쪽에서 이득 봐라.
오면 안 된다.
그냥 오지 말라. 백핑을 찍었어요.
아, 오케이 오케이. 아니다, 가야 한다.
네.
이때부터네요.
네네.
와, <laughs> 야, 잭스. 뿌뿌뿌뿌이. <laughs> 와, 쟤 진짜 개 잘했다. 이것이 에메랄드 1의 잭스?
근데 이렇게 샤코가 오기 전에 제가 지금 템이 많이 안 좋아요.
음,
그러니까 제가 라인전을 많이 못해서 템이 많이 안 좋은데 이제 3일째가 30원이면 나왔어요.
음, 음.
그래가지고 텔도 있어가지고 그냥 오지 말고 2차를 제가 버티겠다고 그냥 백핑을 찍었어요. 근데 이제
이거 근데 아니 제가 봤을 때는 아 예 먼저 얘기하세요 다.
예, 그래가지고 차라리 그러니까 top은 솔직히 저도 잭스도 하거든요.
네.
잭스랑 피오라를 원래 하는데 주로 게임 할 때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는 따기가 힘들 것 같다는 걸 저 혼자 판단하고 이제 오지 말라고 한 건데 그래가지고 이제 샤코가 와가지고 이제 뭐 그렇게 된 거죠. 그치, 제가 이거 그냥 뭐 잠깐 버티다가 3일째 뽑고 텔포 타서 하는 게 더 낫지 않나 저는 이 생각이거든요.
그러니까 저는 제 생각은 저 잭스를 저렇게 밀고 들어오잖아요.
음.
예 사이드 저렇게 밀고 있는데 제가 거의 뭐 일단은 잭스가 큰 상황이었고 한 번은 저렇게 이제 좀 다 그 보뚜도 그 미드 라인에 보였고 자르반은 그거 치고 있었거든요. 정령 치고 있었거든요. 잭스 그래서 저렇게 밀고 있는데 충분히 그러니까 만약에 타워 다이브 쳐도 저는 잭스를 잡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했고 만약에 잭스가 도망가면은 그냥 안 잡을 못 잡을 거다 해서 그냥 그만 예 그 선에서 이제 안 하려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이제 잭스도 끝까지 싸우니까 싸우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결과적으로는 이제 두 명이 따인 게 한 건데 저는 이제 갱을 가는 게 맞다고 판단했었거든요, 저 상황. 그러니까 잭스를 좀 저지를 해야겠다. 왜냐면 지금 피즈도 잘 큰 상황이고 잭스만 bottom도 잘 컸거든요, 저희 바. 그러니까 잭스만 큰 상황이라.
이것도 약간 취향 차이겠네요. 좀 정해진 정답은 없긴 하네요. 보니까. 제가 정하는 거인 것 같아요. 이것도.
얼핏 보면은 딩거가 잘려서 미드에서 하면 안 되겠다 싶기도 한데 이게 아지르가 bottom에 보였고 마지막에 그래가지고 여기서 전령 쳤고 오케이 top에서 그냥 잭스 제일 잘 컸으니까 잭스를 묶고 있어. 나머지 우리 제일 잘 큰 애들끼리 미드에서 한타 할게. 얘네들은 우리가 이기니까. 이것도 말이 되죠. 안 되진 않죠. 샤코님이 말씀하시는 것도 지금 그 뭐 잭스 한번 저렇게 쳐 들이미는데 한번 뭐 이렇게 한번 따는 것도 되잖아. 그것도 말이 되고 그쵸?
예. 아 근데 그 나라카일님 제가 저도 궁도 있고 풀스펠에다가 피오라도 풀스펠이거든요.
음, 음, 음,
충분히 저는 이제 점화도 있었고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제 저희가 뭐 실수를 해서 뭐 응수를 잘못 써서 이렇게 해서 나쁜 결과지만은 저는 이 상황은 풀스펠에다가 궁도 있었고 딸 수 있다고 본 거예요 저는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그래서 갱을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. 어느 정글이라면은 저거 그냥 보고도 가만히 어디 가 제가 미드도 찌를 수가 없었어요 이 상황에서 저기서.
미드 가려면 조금 조금 일찍 갔어야겠죠?
네.
여기서.
근데 그러니까 시간이 안 바로 옆에 있었잖아요. 제가 샤코 14 분 때가 바로 옆에 잭스였는데 동선이.
근데 이게 지금 말하는 게 샤프님 지금 관전을 보고 이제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은데
아 뭐 관심이 얘기 그러니까 저 피오라 님하고 저하고 얘기한 게 걔 예.
봐봐요. 그럼 그렇게 따지면은 지금 전령 먹혔잖아요. 저기서 그럼 자르반이 붙을지 안 붙을지 어떻게 알아요 그럼?
아니 근데 저기서 제가 피오라 님 왜 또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게임이 애초에 피오라 님이 또 그러니까 말려서 저희 다 라인 다른 라인 다 이기고 있었는데
아니 그러니까 그 전 잘못은 제가 잘못했잖아요. 알아요 근데. 그래 가지고 내가 사과했잖아요.
왜 아까 저랑 지금 논점한 게 왜 갱을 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걸로 논점하기로 했잖아요 저희.
아니 지금까지 샤프님이 말하는 게 지금 관전을 한번 보고서 이제 그 상황에 맞춰서 대충 이렇게 조금씩
아 제가 긴 말로 제가 그랬거든요. "혹시 뭐 님이 질 수도 있는데 그냥 뭐 그래도 하시겠어요?"라고 했는데 "아 저 상관없어요. 할게요."라고 하셔 가지고 "아 그럼 알겠다." 그냥 저 이렇게 했거든요. 저는 안 해도 뭐 문철 안 해 뭐 안 해도 저 제가 먼저 손을 내밀었는데 님이 계속 하자 그래 가지고 저는 한 건데 아 끝까지 님도 하신다는데 왜
아니 하긴 하는데 그니까 하시는 게 왜 자꾸 그쪽으로만 그쪽한테 유리하게만 말하시는 거예요.
뭐가 그쪽에 아니 지금 제가 뭐 유리한 그 갱을 가냐 안 가냐 이걸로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뭔 어떤 얘기를 제가 어떤 얘기를 한 거예요 지금.
그러니까 그 상황을 보고 말해야죠 그러면. 그냥 갱만. 뭐 전령이 뭐 자르반이 전령을 치고 있었다 뭐 이런 거 보지도 못했잖아요 근데 게임 상황 중에서는.
아 그냥 이거 뭐 그러니까 아니 아니 떴어요. 전령 치고 있는 거. 먹고 있는 거 떴다고요 전령 자르반이.
그러니까 지금 떴죠.
그러니까 자르반이 바로 오기에는 아니 자르반이 근데 자르반이 오기에는 바로 이 시간이 안 돼요.
근데 지금 떴는데 지금 님 블루에 있어요.
우리가 잡고 있을 때 상황이.
아니 어떻게 시간이 안 돼요. 무슨 <sighs>
아니 그냥 이거는 뭐 그냥 뭐 근데 어차피 논점만 얘기해서 뭐 나라카일 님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은데 왜.
<laughs> 아, 네, 너무 재밌었고요.
<laughs>
네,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.
네. 예예.
네, 근데 진지하게 진짜 아니다고 생각하는 거면 바로 반박해주세요, 두 분 다. 지금 딱 전령을 먹었어요, 이 상황에서. 근데 이게 떴겠죠, 다 문구가 전령을 처치했다고.
예예.
그래서 이때 샤코가 꺾어서 top을 갱 간다? 요거는 샤코님 말대로 물리적으로 자르반은 도와줄 수 없어요. 뭐 한 7초, 8초? 내 동안은 못 도와주겠죠? 그때 버스트 해가지고 잡아낼 수 있는 가능성이 없진 않아요. 예. 갖고 있는 스펠들이 많다 보니까 스펠 다 있고 둘 다. 근데 이제 그러면은 top을 갱을 가야 된다 말아야 된다의 논점에서는 중요한 게 top gank 말고 다른 쪽에서 이득을 더 크게 볼 수 있으면은 그게 안 가야 되는 게 맞잖아요. 선택지가. 만약에 샤코님이 진다는 논점에서 미드를 가야 된다 라고 하면은 미드에서 또 한타가 질 것 같진 않죠, 절대. 제일 잘 큰 잭스를 빼고 좀 못 큰 자르반 14, 그리고 뭐 아지르 사이드 있었고 쓰레쉬 3이라, 그리고 우리 팀 자야 피즈 잘 컸다고 하셨고, 이렇게 싸워도 지금 상황은 괜찮아 보이죠. 샤코도 잘 컸고. 그러니까 지금 둘 다 맞는 말이야, 둘 다. 그래서 이거에 대한 선택은 약간 뭐 제가 좀 더 좋다고 생각하는 선택지, 어떤 게 더 이득이라고 생각하는지, 높은 승률을 가지고 있는 선택지인지에 대한 선택이거든요.
근데 여기서는 뭐냐면 딩거가 잘렸잖아요, 나라카일.
네. 예. 예, 맞아요. 딩거 잘렸죠.
그래서 저는 저 판 상황에서도 딩거가 잘렸고 아시다시피 3 이라도 못 큰 편이 아니었어요. 한 번에 질 수 있을 거라 좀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저도 쉽사리 미드에서 한타 하자? 이거보다는 그냥 아무리 그냥 잭스 한 번을 저렇게 밀고 들어오는데 시야에 다 보이는데.
아, 그쵸. 아, 그러니까 제 말은 그거예요. 그냥 잭스 까는 거 틀린 선택 아니에요. 틀린 선택은 아닌데 이제 그 다른 선택지에서 미드에서 한타하는 거 자체도 더 좋은 이득을 볼 수 있는 선택지이기 때문에 그거로 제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.
네 예예. 예예. 네.
이 논점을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는지.
아아.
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, 그러니까 top 따는 거 요거?
예예.
이거 손해 아니야. 요거 손해 아니고 당연히 이득이죠. 땄는데 어떻게 손해야. 그 미드에서 그냥 받아먹으면 되고. 근데 이제 이게 미드 쪽에서 하는 게 더 큰 이득이긴 한 게, 미드 쪽에서 한타 이기면은 지금 미드 1차를 밀어낼 수 있다는 기대값이랑 용도 이제 곧 있으면 나오거든요. 1분도 안 남았는데, 그럼 이제 미드에서 한타 하면 자연스럽게 용 쪽의 시야나 뭐 mid bottom 쪽이 주도권을 자연스럽게 잡을 수가 있어요. 이제 추가적인 이득이나 더 큰 그림을 보기에는 미드 쪽에서 하는 게 더 좋다라는 거죠.
네.
그렇다고 한타 질 가능성이 있냐? 샤코나 자야나 피즈나 둘 다 무적기를 들고 있어가지고 3이란의 이런 핑퐁, 자르반의 스킬을 좀 핑퐁할 수 있는 그런 스킬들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더 잘 컸고 훨씬 자르반 사이드에 있는데 여기서 자르반 텔 없고 체크 됐을 거고, 그래가지고 여기서 잭스한테 2대2를 당한다? 둘 다 AD 챔피언이고 근접 챔피언이고 잭스 반격 무적기가 있기 때문에 둘 다 리스크는 똑같아요. 사실 거의 비슷한데 좀 더 둘 다 잘해야죠. 하여튼.
혹시 저 좀 진짜 궁금한 게 있어서 그러는데 <laughs> 그 지금 스템 상황 보시면은 완전 쓰레기잖아요?
아, 네네, 편하게 말씀하세요. 네. <laughs> 예, 많이 많이 쓰레기긴 하죠.
그쵸. 근데 솔직히 저는 저 잡을 각이 안 나왔다고 생각하거든요, 저는.
아, 잡을 각이 아예 안 나왔다.
아까 그 나라카일님이 만약 Q 찔렀다고 하시면은 첫 방에 그게 더 안 좋지 않았을까요?
네.
솔직히 타워에도 안 맞고 그거는?
아, 그래요?
예, 왜냐면 그거 그리고 응수는 저 사람이랑 계속 심리 싸움을 하다가 먼저 쓸 때도 있고 해 가지고 제가 먼저 쓴 거예요 그냥.
음. 어,
아니 그거는 샤코님한테 하는 말인데.
근데 이게 제가 그
어, 네.
박스를 깔고 했으면은 뭐 점화도 걸고 하면은 잭스는 무조건 딸 수 있을 거라는 판단을 했거든요.
근데 그 막 무적?
궁도 있었고.
이게 근데 잭스가 잘하긴 했어. 잘하긴 했는데 뭐 확률이 낮진 않아요. 아, 근데 또 레벨 차이 보면은 절망스럽긴 하네. 잭스 12레벨이고 샤코가 8레벨이면은 4렙 차이인데 이게 또 그러니까 좀 리스크가 있죠. 이것도 확실히.
저기서 제가 잭스를 따면은 또 레벨 그 경험치 많이 오르잖아요.
네.
탑 잭스 따면은.
음.
아니 근데 그거 자꾸 땄을 때 상황을 말하는 건데.
예.
<laughs> 어,
아니 그러니까 뭐 그냥 아니 그냥 나라카일님 뭐 그냥 판단하는 걸로 그냥 할게요.
네.
저는 뭐.
네, 릴렉스, 릴렉스. 아, 그래서 제 말이 두 분 다 동의하시는지, 어쨌든.
네, 저
맞죠? 미드 가서
네네.
네.
미드 이기면은 또 미드 밀고 용 먹고 막, 맞죠?
아니 근데 아 예예.
아 근데 전 그냥 궁금해서 온 거예요. 그냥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해보자 해서 아 그렇구나 해서 그냥 온 건데 뭐 어떻게 든 상관없어가지고.
네. 근데 이거 응수는 근데 좀 힘들어. 요거는 진짜 심리 싸움이라. 응수는 진짜 맞추기 어렵고. 근데 맞추기만 하면 되는데 맞췄어, 실제로. 이거는 응수를 막 스턴으로 맞춰야 된다가 아니라 그냥 맞추기만 하면 되면 된다고 생각해요, 저는. 근데 맞췄고, 괜찮았어요, 되게. 이거 터트리기 좀 어려웠는데 다 터트렸고, 결국 표식도. 그래서 첫 방 Q 들어갔으면은 그러니까 피오라 또 최선의 플레이를 했다? 근데 지금 나름 최선이긴 하다, 이것도. 근데 이렇게 최선을 했는데도 PL로 놓쳤고 좀 아쉬워. 근데 샤코님이 여기서 또 딴 줄 알고 살짝 안일하게 궁극기를 또 아낀 것 같아, 살짝. 그쵸?
맞아요. 아 맞아요. 왜냐면은 이제 용도 이제 나오기 시작하고 궁을 안 쓰고도 딸 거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
그치, 그치, 그치.
네.
근데 앞에서 피오라가 잘해가지고 투자를 좀 더 해도 조금만 해도 되겠다? 약간 이렇게 안일함이 또 잭스의 슈퍼 플레이로 이어진 것 같아요.
네. 이게 완전 개피였을 때도 그냥 '아 땄구나.'라고 일단 저의 생각은 들었거든요.
네. 그쵸. 이게 심파자지.
예. 잭스가 잘해서 뭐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저는 충분히 딸 수 있을 거라 해서 갱을 간 거고.
네. 그래서 이 게임 졌나요?
예 졌습니다 결국에. 잭스가 커서 졌 아니 왜냐면은 또 그래서 그 피오라가 오지 말라 해서 안 갔는데 또 피오라가 따였더라고요 바텀에서.
<laughs>
아 제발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
아니 맞잖아요. 그래 가지고 저희 다 밀리고 바론 뺏기고 뭐 졌어요.
아 그래 하고 싶은 말 다 해. 하고 싶은 말 다 해. 알았어요. 해요 해.
근데 진 거는 이거는 솔직히 뭐 논점을 뭐 "누구 때문에 졌다." 이러면은
안 그러니까 솔직히 그렇게 따지면은 샤코님 피즈님이랑도 싸우고 그냥 님 하나 때문에 분위기도 다 흐려진 거 그런 것도 다 말해요.
아니
그럼 저는?
아 뭐 둘 다 상관없어요 저는.
아, 그런 건 솔직히 쓸데없는 거잖아요. 괜히 감정 상하게 그런 걸 왜 얘기해요.
그러니까 나라카일님은 뭐 그냥 탑갱 안 오는 걸로 하는 게 맞다는 거죠? 결론적으로는.
아니 그냥 솔직히 말하면 당장 느끼는 거는 그렇게 느껴지기는 하는데 좀 더 생각 중이긴 해요.
예.
예. 왜냐면은 저는 좀 그래도 그림을 크게 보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게 다른 쪽에서 이득 볼 수 있는 게 너무 많이 보인다랄까요?
네. 예.
이게 미드 쪽에서 하면은 미드 푸시가 안 밀렸을 거고 미드 푸시가 안 밀리면 미드 1차 공성이나 한타를 이겼다면 안 이겨도 상관없어요. 미드 푸시를 먼저 주도하고 있다는 거에서 다음 용싸움.
근데 근데 나라카일 제가 만약에 아까 저기서 미드를 붙었다고 하셨잖아요.
네네. 네네.
그 미드를 만약에 붙었으면은 그러니까 제 생각만 말해 볼게요 한번.
네. 네네.
그러니까 제가 정글러 입장에서.
맞아요.
미드를 붙었고 제가 전령을 먼저 이제 하고 미드를 붙을 수 있는 건 자르반도 빨리 붙을 수 있어요. 전령을 치는 게 제가 탑갱 예 먹혔으니까 그러면은 자르반, 자야 뭐 락 그 쓰레쉬 이렇게 사미라 이렇게 이제 한타 해야 되잖아요.
그렇죠? 지금 이제 먹혔어요. 네. 음. 음. 그쵸?
네 저는 그리고 자르반보다 좀 거리가 좀 있었어요, 제가 붙으기에는.
아, 똑같아요.
아 똑같아요? 네.
네, 정확하게 똑같아요.
근데 만약에 제가 저기 상황에서 은신을 쓰고 들어와서 뭐 한타를 한 그게 좀 더 오히려 '리스크가 크지 않았을까.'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그냥 그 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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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래요? 저는 그렇게는 안 보이는데.
예. 아 그러니까 카일님이 보시기에만 그렇게 얘기하시면 맞긴 한데 그러니까 제가 제 입장에서는 그 저 상황의 제 위치나 이런 거에 그냥 잭스가 더 따는 게 더 낫지 않았나.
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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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그치.
<laughs>
그냥 물리적으로 잭스가 더 가까우니까 그렇게 생각하신 것 같은데.
음.
그러니까 바로 앞에 있는 이득을 취하려고 이렇게 하신 거지.
네.
조금만.
왜냐면 저도 미드로 원래는 가려고 했는데 하이머딩거가 따인 게 따였거든요 바로.
근데 이게 제가 샤코님이 말씀하신 거에 진짜로 잭스가 제압이 붙어 있었으면 진짜 손을 들어줄라 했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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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예.
근데 안 달려 있어요, 제압이. 제 경험상 여기서는 미드 가는 게 맞기는 해요.
예예.
게임 승률을 더 높은 판단은 게임 승률에 더 높은 판단은 미드긴 해요.
아.
당연히 잭스 하나 잡는 거고 이쪽은 다 쓸어버리는 건데 서너 명을.
아.
아, 너무 큰 그림만 보나? 이게 약간 좀 논점으로 봤을 때는 더 그렇게 되는 것 같아. 논점도. 왜냐면은 이게 뭐 이게 잡냐 못 잡냐로 싸우면은 잡을 수 있죠.
예.
아까 피오라님은 못 잡는다 했잖아. 잡긴 하지.
음.
저는 이거 못 잡는다 생각 안 해요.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
그러니까 피오라는 그 미드 그게 그러니까 그 큰 그림을 보라는 게 아니라 잭스를 못 따서 오지 말라는 그거였는데.
어. 그러니까 어쨌든 오지 말라. 근데 샤코는 또 아니다 가야 한다라는 게 이때 결국은 이런 선택지 중에서 고른 거잖아.
아 그쵸, 그렇죠. 예. 예.
내가 갈 수 있는 선택지 중에서.
예 예.
미드를 못 가는 것도 아니고 근거가 없는 것도 아니에요. 물론 말씀하신 대로 하이머딩거가 잘렸지만 머릿수가 밀리는 것도 아니고 말씀하신 것처럼 본인이 제일 잘 컸고 피즈도 잘 컸고 자야도 궁 있고 스펠 다 있고 지금 안 싸울 이유는 없거든요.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근거로 힘싸움을 할 때 우리가 지금 스코어가 15대 13이고 어떻게 보면은 제일 비등비등한 거잖아. 여기가 분기점이잖아. 게임이 갈리는 분기점이 여기거든요, 사실. 되게.
근데
아 근데 아지르도 텔이 있던 상황이라 이게 아 없었어요?
아니, 없는데요? 아직은 없어요.
아 지금 제가 잘못 봤나 봐요. 네.
예, 그러니까 이것도 체크를 해야 되겠지만, 아, 근데 있으면 더 미드로 해야 돼요. 그러면은 여기다 골 주면 어떡해? 아지르가 텔을 여기서 하면 2대2가 되는데 단번에 잭스한테 써버리면, 그쵸? 답 없잖아. 더 답 없죠. 미드에 꽂는 거보다 잭스 쪽에 꽂는 게. 그래서 미드로 가는 게 맞긴 해요. 더 모든 변수를 체크하면은 제 생각은.
예.
예, 그러고 그 이유 핵심은 이거예요.
알겠습니다. 그러니까
여기서 분기점이고 여기서 지든 이기든 여기서 게임이 갈리는 게 맞고 그 잘 큰 쪽에서 해야 되지. 근데 에메랄드 1이니까 이건 이 정도 알려주면은 이제 이거는 지금 문처에서 지셨지만 아, 그렇게 게임을 풀어갈 수 있구나. 아, 맞다. 이렇게 하면은 다이아 가겠는데? 마스터 가겠는데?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좀 받아주시면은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게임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예. 이게 좀, 아, 근데 이게, 뭔가 둘 다 맞는 말이라 좀 뭔가 한쪽에 승리를 내리기가 좀 뭔가 미안하긴 하다. 이렇게 못 잡는 거 아닌데, 그쵸?
그냥 그 반반하죠 그냥.
예, 미안하긴 한데, 참.
반반이요?
네.
반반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그 나라카일님 일단 수수료 드려야 되고.
아, 수수료만 들고 반반하는 거죠. 근데 승리의 세계는 냉혹하니까 이거는 근데 반반하기에는. 예, 커널님, 예, 아이고 커널님 이미지 다 챙기네.
아 오케이, 오케이. 그렇게 하죠 그럼. <laughs>
또 승자에서 손을 내밀며 반반하죠.
아니 솔직히 아니 저는 근데 뭐 돈 때문에 한 게 아니라 진짜 궁금해서 한 거였어요.
예. 아, 그쵸.
얼마나 그 방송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저도.
어때요? 직접 해보시니까?
재밌긴 한데 그냥 아 하나씩 배우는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.
<laughs> 재밌게요. 그쵸.
음.
어땠어요? 저의 이거 판단. 맞는 것 같아요? 커널님?
아 근데 솔직히 여기 에메랄드에서는 <laughs>
아, 그런 그림 아니에요?
이루어질 수 없는 거라서.
아, 이루어질 수 없어요, 이거? 이게 어렵나? 너무 이상적인가?
저는 깔끔하게 진 걸로 판단하겠습니다.
엄청 엄청 성취하신 분이네.
저기서 갱을 간 게 제 실수였어요. 그냥 미드라서 한타 했어야 됐는데. 아 이때 저 때도 제가 저 피즈랑 좀 감정 싸움 해 가지고
아, 그래서
아 근데 네.
피즈가 예 저 차단한 상태였거든요 피즈가. 제가 핑을 찍으면은 안 들어줄 것 같기도 하기도 뭐 이래서 모르겠어요. 그때 피즈랑도 싸우고 있어서 제가.
그냥 팀 분위기가 다 씹창이었어요 그냥.
그래서
예. 그래 가지고
탑 간 거구나. 약간 그것도 있었구나.
예 그러니까
아 근데 저랑도 사이가 안 좋은데 탑을 오더라고요?
아니 저 피즈는 4 킬을 먹었는데 아지르랑 레벨 밀리고 CS 밀리고 이게 너무 너무 이게 좀 화가 나서 한마디 했는데 피즈가 그때 삐또가 상해 가지고 계속
<laughs>
솔직히 아니 근데 잠깐 아니 근데 좀 예 부가적인 얘기는 좀 하지 말고 원래 했던 얘기만 해요, 했던 얘기만.
피오라 님이랑 뭐라 하더라고요 저한테. 그 아니 지금 다 끝난 거예요 지금. 제가 졌어요.
그래요.
근데
그러니까 그만 얘기해요. 그러니까 그만 얘기해요. 그만 얘기하고 나가면 되지 왜 이렇게 말이 많아요 그럼. 돈이 아까워요 그럼?
알겠 아 뭘 아까워요. 나라카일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네, 수고하셨어요.
아, 너무 큰 그림이야? 에메랄드에서 샤코 top 갈만했어? 아, 근데 나도 근데 그렇게 생각한다니까? 아, 완전 그건데 이제 한 6대4? 그 정도로 보는 거예요. 플러스 알파로. 그리고 샤코님한테도 이런 이쪽의 선택지가 더 좋다, 그리고 이쪽에서 하는 게 좀 더 게임 굴리기가 좋다, 이런 걸 좀 더 피드백 드리면서 이렇게 또 교훈 얻어 가시라고 이렇게 하는 것도 좀 있는 것 같아. 아, 근데 이거 어렵진 않았는데 이게 어려웠어? 아니, 어렵진 않잖아. 아, 이거는 막 무슨 뭐 라인이 어떻고 이렇고 이러니까 여기서 막 이렇게 해야 된다 뭐 이런 것도 아니었고 되게 되게 간단했는데 생각보다 그냥 딱 두 가지 선택지였는데 mid랑 top 중에서 이거 어려웠나?
I love everything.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. My world's so bright, it's hard to breathe, but that's alright. Hush.